아, 씨발, 뭔 또 망각행 고속열차야.
에? 어, 이 맵 왜?
예?
파밍하기 좋은데?
몰라. 나 뭘 이 맵 싫어. 아바투르로 이 맵 싫다.
아니, 이 맵 공생체만 생기면은 브루탈로 열차도 잘 깹니다. 공생체가 DPS 존나 높아가지고.
광물이 필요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한나 뭐노.
당신이 관심 가질 만한 거래가 하나 있습니다. 아몬이 타소니스의 옛 철로를 이용해 뭔가 미심쩍은 메비우스 화물을 운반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를 받았는데
거기 아니라 여기로 가야 됩니다.
왜지?
그 밑에 내 쭉 내려가십시오.
제겐 그럴 인력이 없습니다.
여기 입구에 하나 깔면은 종족 알 수 있거든요.
당신이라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떠십니까?
근데 적으네. 적으면 필요 없어. 여기 한 두 개 깔고 밑에 더 내려가요. 더, 더, 더. 오른쪽으로. 응, 오른쪽으로. 열차길 따라서 쭉 가봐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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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그 좀 가다 보면은 위아래로 촉수 보일 거거든요. 촉수 보일 때까지. 아마 요쯤에 까면 될 거예요. 어, 그쯤에 까면 돼요. 더. 많이 깔아, 여기. 그리고 그 촉수로, 아, 그 포촉으로 여기 들려가지고 <clears throat> 바퀴 몇 마리 끌어당긴 다음에 바퀴 오면은 여기에 울트라 있거든요, 무조건.
아,
그 울트라가 무한 리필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 계속 잡아먹으면 됩니다.
아, 어지러워.
대군주를
<laughs> 아, 어지러워.
아니, 그 포촉이나 빨리 지워!
포촉 못 지어, 지금.
아니, 씨발, 그거 진짜, 씨.
아니, 님 말 듣느라 지금, 그거 못했잖아, 지금.
님, 근데 제가 재미있는 거 알려드릴까요?
예? 뭐요?
네, 제가 한남원을 왜 골랐을 것 같습니까?
뭐?
<laughs> 독등을 지켜!
뭐라고?
독등을 반드시 지켜!
<laughs> 야, 이 개년아!
독성 둥지를 지켜야 해. 아, 독성 둥지는 수호해야 해.
광물이 부족합니다.
<laughs> 아, 일단 위로 가. <laughs> 아니, 그 파밍을 포기하면 어떡해.
씨발, 쓰레기 같은 놈. 이 씨발 쓰레기 같은 놈.
아니, 이거 그렇게 겁쟁이같이 포기할 겁니까, 예?
이 씨발 그냥 평소에 대학가 파밍하던 대로 할걸. 이 씨발.
대군주를 생성해야 합니다.
씨발.
아니, 거기 까면 뭐가 달라져? <laughs>
적어도 씨발 여기를 갖다 놓는 것보다 낫지, 개년아. 아이 씨발 뭐야, 내 멀티도 처먹고 있네?
아, 뭐야. 님 자리네? 아, 뭐 내가 먹지 뭐. <laughs> 내가 깼는데 내가 먹지 뭐. 아, 뭐야.
아, 씨발.
아니, 실수로 사신업글 말고 딴 거 했잖아.
아, 아. <laughs> 이렇게 강력한 배신감을 느끼긴 처음이다.
<laughs> 파밍법 특강한 다음에 갑자기 바로 내다 홍.
적대용이 바빠지고 금방 도착할 거야.
씨발. 아!
아, 지뢰 성능 너무 좋아.
와, 씨발.
아, 너무 완벽해.
와, 씨발, 진짜.
아, 원대한 계획을 세우느라 발전을 못했네.
와.
제가 특별히 바위는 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씨발 사악하냐?
목표를 포착했습니다.
아,
저 열차가 목적지에 도달하기 전에 날려버리십시오.
아,
아니, 내가 바위도 깨주고 다 해주네.
아, 씨발.
아, 바위도 깨주는 이런 착한 사람. 아니, 이게 뭐야?
아, 안 돼, 얘들아! 안 돼!
아니, 이게 뭐야?
안 돼! <laughs> 안 돼, 지금. 아, 브루탈, 아, 만들어야 한다. 아, 아, 씨발. 아, 고통스럽다.
브루탈리스크
아, 고통스럽다, 씨발.
파괴했습니다.
이,
전술 비효율적인 쉽게
개년.
지뢰가 너무 잘 막아. 아, 여기 맛있는 생태 물질이 떨어졌습니다.
로맨스는 좀 이따 즐겨야겠어, 남편. 적들이 오고 있다고.
뭐야, 저거 안 건드네? 원래 저거 건드는데? 감지기가 없나?
씨발. 아니, 아, 진짜, 사람이 씨발, 어떻게, 아, <laughs> 진짜 존나 사악하네, 진짜.
아니, 제가 뭘 했습니까? 예?
씨발.
동맹이 변형 중입니다.
진짜, 어? 내가 아바를 할 줄 아는 새끼면 몰라. 씨발, 특강하는 척 해놓고, 이 씨발.
아니, 이게 뭐야, 씨발. 아니, 이게 뭐야, 씨발.
어, 어,
아니, 이게 뭐야, 씨발. 저글링이잖아.
울트라 형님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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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맛있어.
아! 아니, 아직도 브루탈이 하나밖에 없습니까?
닥쳐!
예?
브루탈리스크 직업
아, 너무 즐거워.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즐거울 수가 있지?
씨발.
다수의
열차가 또 하나 출발합니다. 저 화물차 날리지 않게 막으십시오.
아, 씨발, 타격기도 하나도 안 짓고 있었네. 아니, 님 때문에 너무, 너무 재밌어가지고 지금, 타격기도 하나 못 지었잖아. 타격기, 이래가지고는 타격기 오너로서의 자격이 없다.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
빰빰빠밤빰.
브루탈리스크 적의 진화의 정점.
아, 씨발. 아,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진짜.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고작 이 정도 시련으로 아바투르를 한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어디 뭐 떨어져 있는 거 없나?
탈출 실패. 한심한
아, 없어, 씨발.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아, 타격기 오너가 돼야 해.
아,
아, 이 새끼들, 아, 씨발.
적 다가오는 중.
아니, 이 새끼들 뭐야?
군락지 방어해야 함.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 지뢰 너무 성능 좋아. <laughs>
아, 존나 가난하네, 씨발.
응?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왜 가난해, 아바가.
예? 내 거대 개수가 없어서 가난하다고!
아니, 초반에 그렇게,
중 하늘 재생 군단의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아, 씨발. 아, 뭐야. 아, 가스도 안 캐고 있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거대 괴수 적은
아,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아, 씨발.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어, 충격이 아직도 가시지가 않네.
아니, 그런 약한 시련으로 그렇게,
아군이
이게,
그런 그에 빠지면 됩니까?
공격받고 베스핀 가스가
시리에 빠지면 됩니까? 그렇게.
이게 약한 시련이야?
이 정도 시련은 극복해야 아바투르를 할 수 있는 거지. 아, 아, 에미딘 살모사, 씨발, 꺼져.
전투 중입니다.
다수의 독성
아니, 히드라 새끼들, 씨발, 어디 숨는 거야, 지금?
활용해야. 적대적 생물체 접근 중. 공격에 대비해야 함.
아, 아, 그래, 얘들아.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변형 완료.
적의 재생 능력 공유 중.
용병을 구한다고 들은 데스. 예? 아이씨, 열차는 이게 좀 귀찮아, 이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애새끼들이 자꾸 뭐 이상한 거
열차 두 대가 동시에 출발하고 있습니다.
방어선 만든다고 존나 귀찮게 해가지고.
꽤 바빠질 것 같군요.
<clears throat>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재생
어, 우리 군주가 이게 몇 마리야, 씨발.
병력을 치유하겠음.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아주 아름답게 파괴됐지.
아,
아군이 동맹이 적과 만났습니다.
뭐야, 이 새끼. 아니, 뭐야, 대군주가 왜 단체로 분을 싸고 있는 것이지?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아니, 그 대군주를 왜 그렇게 분을 싸게 시키고 있습니까, 지금?
예? 점막 펼치려고.
동맹이 중입니다.
아니, 그 독성 눈주로 해. 아, 아직 그 특성 없어갖고 안 되겠구나.
에?
아군이 공격받고
아,
여왕이나 독둥도 점막 넓게 펼치거든요.
있습니다.
사실 대군주 그 쓸 일 없습니다. 아, 타격기 오우너. 타격기 오우너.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함대 작전을 개시한다.
아군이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여기였나? 아니, 그렇게 충격이 컸습니까? <laughs> 예?
아, 씨발, 님 같으면 안 크겠냐고.
다수의 독성 둥지 사격하 해야 함.
아, 스폰킬 자리가 어디였는지 까먹었어. 이거 좀 맞을 텐데. <gasps> 맞잖아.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남편, 우리가 못해낼 일은 없어.
자, 그런 나약한 실현으로, 예?
공격 공유 중. 치료 진행 중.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씨발, 배틀 존나 비싸네, 씨발. 가격이 무슨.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1300에 1040 뭐야, 씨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의 공격 임박. 방어를 준비해야 함.
적의 공격, 임박.
아,
<clears throat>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니 어디서 이렇게 분을 싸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진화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동맹 베스핀 가스가 모자랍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어, 사신 존나 세. 근데 렉이 너무 심해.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시작. 병력을 치료하겠음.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합니다. 동맹이 전투 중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래쪽 선로의 열차를 제거하면 의뢰인이 추가 살해를 하겠다고 합니다.
아, 불쌍한 프로탈.
당신이 열차를 처리하면 아몬은 열을 받을 테고 전 행복할 테고 의좋고 매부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응?
이 새끼 열차를 왜 이렇게 못 부수는 거 같냐?
적과 만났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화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뭐야, 열차 언제 나왔어?
매우 만족스러움.
<clears throat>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적병력 접근 중. 방어 필요함.
아, 열차를 갈아버리는 한호나.
주 목표를 파괴했습니다.
분단은 막을 수 없음.
아, 이 새끼들 뭐야?
벗어날 수 없음.
오우, 쉣.
뿅뿅뿅뿅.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뿅뿅뿅. 벙벙벙벙벙.
<laughs>
<laughs> 너무 사기야.
아군이 적과 만났습니다. 진화가 완료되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광물이 썩어 남아. 광물이 썩어 남아. 아, 이 뭐야, 이 새끼들, 씨발.
전투
오,
이거 뭐, 씨발.
중입니다.
뭐야. <laughs> 뭐야, 이 새끼들.
뭐야, 이 병신 새끼들 뭐 하는 거야, 씨발. 어쩐지 없더라, 씨발놈들.
이제 놈들에게 남은 화물이 얼마 없을 겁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아, 화물이 얼마 없어. 그 전에 기지를 밀어야 해.
전투 중입니다.
정말 홍어가 따로.
동맹이 전투 중입니다. 동맹이 아군이 전투 중입니다. 적과 만났습니다.
공세가 호구니까 사신이 하나도 안 죽네. 좋아요, 뭔데, 근데 열차를 부신다고 합니까? 스파이? <clears throat> 가디언이 없어서 그래.
그냥 다 섞었어. 아,
으악!
아, 렉바, 씨발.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아,
아니, 진짜 개똥컴이네.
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 감사합니다.
으, 씨발.
마음 같아서 제 몫까지 주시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십시오.
개년, 비치 썩을 놈. 씨발, 이 영상을 전 세계의 모든 아바타로 사는 사람들이 봐야 된다. 저 팔의 변태 무슨 짓이야, 씨.